네, 이번에는 M1RP 뜨는 방법 찍어보도록 할게요. M1RP는 우리 겉면에서 M1R로 떴던 모양처럼 오른쪽을 향하는 늘림을 떴던 것처럼 겉면이 아닌 안쪽 면에서 뜨는 안뜨기로 코를 늘리는 오른쪽 방향 안뜨기 한 코 늘림입니다. <laughs> 말하려니까 이게 머리가 빨리빨리 안 돌아왔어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M1R 했을 때랑 같아요. 바늘 찌르는 방향은 지금 왼쪽 바늘로 얘도 지금 안쪽에서 보는 거라 코를 보시면 건너가는 실이 바로 보이죠? 얘를 걸어 올려줄 거예요. M1R 했을 때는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끼워줬죠? 요 건너가는 실 겹쳐 있으니까 조금 얘로 들어줄게요. 들고 있어도 똑같아요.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찔러줍니다. 그러면 요렇게 실이 앞에서 뒤로 넘어가는 모양이 되죠. 이 상태에서 우리 M1R일 때는 겉뜨기를 여기다 했었고 지금은 안뜨기니까 요 앞에 있는 실에다가 바늘을 찔러서 continental은 요렇게, 그리고 아메리칸일 때는 여기서 똑같이 요렇게 안뜨기 하면 되겠죠? 요렇게, 아이고, 앞에 있는 실에다가 바늘 찔러 넣어서 실이 갈라졌었어요. 이렇게 바늘 찔러 넣어서 안뜨기 요렇게 손이 가렸죠? 요렇게 안뜨기 해서 빼내주시면 앞쪽에서 모양 한번 볼게요. 겉면에서 모양을 봤을 때 우리가 코를 늘려줬던 모양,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향하는 M1L의 모양과 마찬가지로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를 향하는 오른쪽 방향으로 코가 늘어났어요. 네, M1LP 뜨는 방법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1LP는 우리가 겉면에서 M1L로 떴던 거를 안쪽 면에서 같은 모양이 나오게끔 안뜨기로 코를 늘려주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왼쪽 안뜨기 한 코 늘림, 왼쪽 방향 안뜨기 한 코 늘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얘는 M1L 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내가 늘려야 하는 위치까지 와주시고 그 왼쪽 바늘에 있는 코, 오른쪽 바늘에 있는 코, 두 코 사이에 있는 건너가는 실을 끌어올려 줄 거예요. 얘는 사실 뒤쪽 면에서 보기 때문에 건너가는 실이 잘 보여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건너가는 실이 있죠. 요 실을 끌어올려 주시는데요. 바늘 넣는 방향도 얘는 M1L 할 때랑 같아요. M1L 할 때 왼쪽 바늘로 이 건너가는 실을 앞에서 뒤로 찔러 넣어줬었죠. M1LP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잘 안 들려져서 오른쪽 바늘로 들고 있을게요. 똑같아요. 앞에서 뒤로 넣는 겁니다. 네, 그러면 앞에서 지금 앞에서 뒤로 바늘을 찔러 넣었을 때 코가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건너오는 모양으로 실이 왼쪽 바늘에 걸렸죠. 네, 여기까지 똑같고요. 그리고 M1L 할 때랑 또 똑같아요. M1L 할 때도 뒤로 바늘을 찔렀었죠. 겉뜨기로 뜰 때 뒤로 바늘을 또 찔렀었는데 우린 지금 안뜨기니까 안뜨기를 뒤쪽에서 바늘을 찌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 마커가 걸려 있어서 그런데 요 걸려있는 요 뒤쪽의 실 여기를 요렇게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바늘을 찔러주시고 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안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컨티넨탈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찌르는 것까지는 똑같으니까 뒤에서 이렇게 뒤쪽에 있는 실에다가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찌르고 아메리칸일 때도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안뜨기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안뜨기를 해볼게요. 하고 나서 코의 모양을 한번 살펴볼게요. 뒤집어서 볼게요. 그러면 우리 아까 M1N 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코가 왼쪽 위로 향하게끔 왼쪽을 향하는 모양으로 코늘림이 됐죠. 네, 그래서 M1L이랑 똑같은데 이거는 안쪽에서 하는 방법. 근데 안쪽에서 하는 것도 바늘 찌르는 방향, 뒤로 찌르는 것 같은데 안뜨기로 떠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틀어가지고 바늘을 찔러야 된다는 거. 그게 다른 거겠죠? 네, M1LP 뜨는 방법이었습니다.
네, 요렇게 M1L과 M1LP, M1R과 M1RP 같이 세트로 묶어주고 하는 방법은 똑같지만 M1R, M1L은 겉뜨기로 하는 거고 M1R, M1RP, M1LP는 안뜨기로 늘려주는 거다. 요 차이가 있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